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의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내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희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아, <clears throat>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아, 그동안 아, 나는 땅만 보고 살아왔던 아, 나의 인생에서 이제는 아, 하늘을 보고 어, 살아가게 되었다는 것이죠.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나의 도움은 나는 내 스스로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고백하는 시죠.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우리는 이런 인식이 꼭 필요합니다. 나는 내 혼자는 살 수 없다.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일생, 일생토록 의존적인 존재로 살아갈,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 출생 과정도 생각해 보십시오. 또 죽음의 과정도 생각해 보십시오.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만 하는 존재가 바로 인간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창조주 하나님으로부터 나의 도움이 온다는 것입니다. 이 시는요, 특별히 오늘 그 설명을 하고 있는데 아마 많은 성경에 이렇게 가로 열고 써놓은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성전에 올라가며 부르는 노래, 이렇게.
다시 말씀드려서 교회에 예배드리며 나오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당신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이게 성전에 올라오면서 성도들이 부르는 노래가 바로 이 노래라는 것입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당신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당신이 도와주지 아니하면 나는 이 땅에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라는 그러한 고백이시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오 년도 대심방 셋째 날 이경아 집사님 댁에 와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눈을 들리라. 하늘을 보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저는 오늘 이 집사님의 가정이 아, 이제는 하늘을 보면서 모든 도움을 하나님께 구하며 살아가시는 아, 그러, 그러한 가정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땅만 쳐다보는 존재, 주위만 두리번, 두리번거리는 존재에서 하늘을 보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이건 얼마나 놀라운 변화인지 모릅니다. 이것은 정말 성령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 아니하면 내 노력으로는 할 수 없는 삶의 변화인 것입니다. 눈을 들리라. 바로 이런 이들이 신앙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벌어서 내가 먹는 존재가 아니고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것이 온다는 것을 고백하며 살아가는 존재, 바로 성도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힘입어 사는 존재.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 소로다. 아멘이죠. 그 다음 본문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다 이스라엘을 지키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이십사 시간을 지키신대요. 이십사 시간을. 그런데요, 사탄이라는 놈도 이십사 시간 호시탐탐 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십사 시간을 지키신다는 것이죠. 너를 지키시는 자라는 표현이 오늘 시편 백이십일 편에 여섯 번이나 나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누군가로부터 도움을 받아야 할 존재입니다. 창세기 이 장 이십 절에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돕는 배필, 혼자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누군가가 돕는 존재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교회 여러분, 인간은 의존적인 존재라는 거 늘 기억하십시오. 나 혼자라는 절대로 설 수 없습니다. 누군가로부터 도움이 있어야 되고 도움의 손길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이런 신앙을 지키며 사는 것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늘 자기 힘, 자기 노력, 자기 열정으로 살려고 합니다. 이러한 세상에서 나는 당신이 안 계시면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라고 고백하며 살 수 있는 존재, 성도뿐이 없다는 것이죠. 한 신학생이 이제 신학교를 정말 어려운 형편에 신학교에 입학을 해서 이제 신학교의 과정을 시작합니다. 자기 담임 목사님에게 이렇게 물어봤답니다. 이제 신학교를 시작하는데 목사님, 제가 목사님 보시기에 무엇을 제일 집중적으로 목표를 삼고 공부를 해야 되겠습니까? 했더니 담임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는 겁니다. 신학생은 무엇을 배우는 사람이 아니라 신앙의 길이란 얼마만큼 더 하나님을 의존하며 살 수 있는가를 훈련받는 존재이다. 신학생은 무엇을 배우는 존재가 아니라 얼마만큼 하나님을 더 의존하며 살 수 있는가를 훈련하는 학생이다. 너무나 귀한 가르침이신 것 같아요. 똑같이, 똑같이 우리 교회에서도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 직분자들은, 성도는 무엇을 배우는 존재가 아니고 얼마만큼 더 하나님을 의존하며 살 수 있는가를 훈련받는 존재들이라는 것이죠. 인간을 보존하시기 위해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우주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신대요. 우주, 우주가 얼마나 큰지 아십니까? 이 은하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은하계도 정말 상상을 초월할 수 없는 크기인데 이러한 은하계가 셀 수도 없이 많다는 거예요. 이 엄청난 하나님의 이 크기를 여러분 상상이나 하실 수 있겠습니까? 상상조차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섬세한 사랑으로, 웅장하신 선하심으로 저희들을 지키신다는 것이죠. 그분이 바로. 그런 우리가, 우리가 의존하지 않으면 안 되는 존재인 우리가 그 아, 섬세하고 웅장하신 하나님의 선하심에 의존하며 살아갈 수 있다는 거, 이건 놀라운 축복이 아닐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아, 당시 이 시편을 쓴 아, 이 당시에 광야에서 방황하는 동안 이스라엘은 아, 지금도 건조한, 건조한 사막 기후이죠. 밤과 낮의 기온차가 엄청납니다. 광야 방황 동안에 하나님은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지켜주셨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셨다는 것입니다. 구름은 낮에 뜨거운 온도를 낮추어 주시는 역할을 하시고요. 밤에 불기둥은 밤의 온도를 올려주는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아, 저희가 사는 이 파라과이에 아, 요즘 그 체감 온도가 사십오 도에서 오십 도의 체감 온도가 됐대요. 엄청났죠? 온도계는 계속 사십 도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정말 덥습니다. 그런데 이때 여호와께서 내 오른쪽에 내 그늘이 되시나니, 그늘이 되시나니. 망고나무 그 그늘 아래서 이 정말 찌는 더위를 우린 또 좀 쉴 수가 있지 않습니까? 또 파라과이도요, 겨울이 얼마나 추운지 몰라요. 제가 한번 오래전에 청년들을 데리고 겨울에 수련회를 갔는데 파라과이의 그 쫄롤로라는 곳에 거기도 얼음이 얼더라고요. 전 파라과이에서 얼음 어는 거 처음 봤습니다. 그냥 파라과이는 겨울은 없는 나라라고 생각하고 갔다가 우리 밤에 아무도 못 잤습니다. 다 너무 추워서 들어갈 수가 자, 들어가 잘 수가 없는 거예요. 준비를 아무것도 안 해갖고 와갖고 이불도 없죠. 뭐 난로가 있습니까? 아니면 얼음이 어는데 그냥 얇은 긴 소매 하나씩만 갖고 가갖고는 정말 얼어 죽는지 알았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불기둥으로 밤의 온도를 올려주시는 역할을 하신다는 것이죠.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영원까지 지키신대요. 여호와께서 너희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하나님께서는요, 내 육체도 내 소유도 건강도 생명도 영혼도 모든 것을 다 지키신대요. 특별히 우리 이경아 집사님은 지금 암이라는 병에서 이게 뇌까지 전이됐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것이 모든 것이 거의 정상으로 돌아오지 않습니까? 할렐루야. 내 육체도 소유도 건강도 생명, 생명도 영혼까지 모든 것을 다 지키시는 여호와 하나님. 이 간증이 있으시잖아요.
또한 하나님께서는 영원까지 지키신대요. 영원까지. 어디까지? 영원까지. 하나님께서는요, 전지하시고 전능하시고 무죄, 무소부재하신 하나님. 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원까지 지키신답니다. 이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기뻐하면서 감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와 또 이경아 집사님의 가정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